이렇게 하면은 좋은 점은 전체적으로 이제 깔끔해 보인다. 저 안에 와이파이 공유기나 플스도 들어가 있거든요.
네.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 거는 제 생각에는 저기거든요.
아, 네네.
원래 이 구조였나요? 이 집으로 해야겠다 라고 하셨던 그 이유가 또 있나요?
일단 저는 1인 가구고 앞으로도 1인 가구로 살 생각이 있어서 집이 완전히 넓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24평 중에서 골랐고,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동탄에서 혼자 살고 있는 룸메라고 합니다.
사실 제가 동탄이라는 지역은 유부남 촬영할 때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왜 이 동네에 이렇게 딱 터를 잡아서 살게 되신 거예요?
저는 일단 반도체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어서 이 근처에서 살고 있고, 예전에는 그냥 서울에서 계속 통근을 했었는데 그게 너무 체력적으로 많이 지치다 보니까 고민을 하다가 나온 지는 한 4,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원래 통근은 어디서 하셨었어요?
서울 강변역에 본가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하는데, 셔틀버스가 회사에 많기는 한데 저희 집 앞에 오는 거는 거의 없어가지고 항상 지하철 타고 셔틀 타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조금 쉽지 않았던 이 동네에 실제로 살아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네, 맞아요. 저는 굉장히 집돌이라서 밖에 나갈 일이 많이 없는데 기본적인 인프라는 거의 서울만큼 다 갖춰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대신 막 문화예술 이런 거는 서울을 따라갈 수 없으니까.
네.
근데 저는 그걸 즐기는 편은 아니라서 인프라는 완전히 다 충분한 것 같고, 단점은 대중교통이 서울만큼 잘 되어 있진 않아서 차 없으면 좀 움직이기가 힘든데, 반대로 약간 차를 끌고 다니기에는 서울보다는 훨씬 쾌적하다.
네. 훨씬 편한?
짧은 거리를 가려고 하더라도 서울만큼 배차 간격이 좁다거나 아니면 노선이 다양하진 않아서 제가 동탄 살면서 동탄역 이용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어쨌든 근교를 나가려면 그 정도로 차가 필요하다.
여기 사신 지 대략 몇 년 되신 거예요?
이 집에는 한 2년 정도 된 것 같고요. 동탄에 산 지는 한 5년 정도.
5년 살아보니까 한 줄 요약 이런 게 좀 가능한가요?
아, 집돌이한테는 최고인 것 같아요.
아, 집돌이한테 최고다?
네네. 동네 자체가 복잡하지 않아서 내향형 특유의 그 나갔을 때 피곤함이 있잖아요. 그런 게 조금 덜한 것 같고, 그리고 근거리에 있을 게 다 있으니까 그냥 살기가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 현관 오른쪽에 화장실, 이쪽에 첫 번째 방, 인터뷰했던 거실, 주방, 방, 방, 저쪽에 안쪽에 이제 화장실 하나. 그럼 여기가 24평형인 건가요?
네, 24평 5구.
여기에 2년 전에 들어오셨다는 거는 그때쯤 혹은 그보다 1년 정도 전쯤에 이 집을 이제 구매를 하신,
아니, 집은 그때 2년 전에 사면서 들어왔고요. 그 전까지는 동탄에서 근처에 오피스텔에 살다가 그때쯤 사면 되겠다 해가지고 결단을 내렸던 것 같습니다.
집이라는 거를 뭔가 이제 사야겠다라고 마음먹었던 그런 계기가 있으셨나요?
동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피스텔들이 매매가랑 전세가가 거의 비슷한 상황이라서 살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약간 좀 매매를 결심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때 매매하셨을 때 대략적으로 금액이 7장이 넘나요?
아, 예. 그 정도. 지금도 7장 안 되고 지금 한 6장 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대략적으로 한 5장 언저리, 4장 후반 정도라고 하십니다.
살짝 언더.
딱 이 집으로 해야겠다 라고 하셨던 그 이유가 또 있나요?
일단 저는 1인 가구고 앞으로도 1인 가구로 살 생각이 있어서 집이 완전히 넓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24평 중에서 골랐고, 당장은 약간 결혼 생각이 없어서
지금 사는 게 만족도가 너무 높습니까? <laughs>
그런 것도 있는데 <laughs> 혼자 사는 게 적응이 많이 돼버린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인테리어 좀 이런 느낌으로 컨셉으로 해야겠다가 있었나요?
톤이 이것저것 들어간 거는 원래도 별로 안 좋아했어서 톤을 최대한 정돈을 하고 싶었고, 근데 인테리어가 보통 다 화이트 인테리어가 기반이잖아요. 그런 거를 탈피해서 톤을 좀 다운시켜서 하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요. 그리고 최대한 미니멀한 느낌을 좀 주고 싶기도 했습니다.
이거는 내가 생각해도 인테리어 너무 잘했고 이건 조금 아쉽다, 이건 할걸, 막 이런 것들이 좀 있나요?
잘했다 싶은 거는 가성비 있게 한 것 같고요. 인테리어가 많이 비싸잖아요.
맞아요.
그 중에서도 최대한 가성비를 챙기면서 전체적으로 톤을 맞추면서 한 게 좀 만족스럽고, 할 걸 그랬다 싶은 거는 바로 여기 중문이 저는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살다 보니까 현관문 통해서 방음이 잘 되지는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중문이 있었으면 방음도 되고 열차단도 되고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기는 하는데 돌아가면은 할지 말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래서 다 이제 현관부터 이제 찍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현관은 이제 별로 넓지는 않은데 일단 신발이 제가 많지는 않아서 신발장은 이렇게만 쓰고 있고요.
전 이거 보고 이거 문인가 싶었어요. 요 한 줄.
뭔가 있어 보이는 느낌도 있는데 사실은 이게 필름을 붙이다 보면 필름이 무한정 길지 않으니까 중간에 한 번씩 끊어줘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필름으로 마감한 벽체들은 이런 식으로 중간 선이 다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서 일단 이 방은
기본적으로는 취미방인데 그래도 저는 1인 가구다 보니까 공간이 좀 남잖아요.
네.
그래서 이 공간을 그냥 라운지처럼 좀 꾸며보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고, 이 가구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취방에서 쓰던 가구들을 그대로 들고 와서 거의 넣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 향수도 좀 녹아져 있으면서도 구조가 거의 똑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 자주 계시나요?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컴퓨터로 게임하는 것도 좋아해서 밥 먹을 때도 여기서 많이 먹기도 하고, 이게 그 리프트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네.
보통 밥을 먹을 때 TV를 보면서 여기서 lift up 된 데서 밥 먹으면 굉장히 편하고,
아, 그 안에 뭐가 이렇게 많습니까? <laughs> 지인분들이 되게 자주 오시나 봐요.
친구들을 부르는 걸 좋아해서 오면은 보드게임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집에서 사실 제일 넓은 공간은 거실이잖아요. 제일 많이 있는 시간을 보내시는 곳을 큰 곳에 둘 걸, 이런 생각은 없으셨나요?
저는 약간 거실은 최대한 미니멀하게 두고 여기는 약간 소소하면서 좀 복작복작한 느낌에서 있고 싶을 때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양쪽 다 TV도 있으니까 원하는 데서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컴퓨터 하는 공간이고, 최근에 데스크테리어에 관심이 조금 생겨서 본격적으로는 아니고 정말 찍먹 느낌으로 조금 조금 건드려보고 있어요. 처음에 식물들을 이렇게 두진 않았는데 식물이 얘 빼고는 다 제가 선물을 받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하나하나씩 이제 넣다 보니까 전체적인 이제 우드톤이랑 나무의 초록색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꾸며본 것 같아요. 초록색이고 약간 딥 그린 색깔이면은 다 좋아 보여요.
아, 이런 느낌!
예, 맞아요.
아, 그러네. 저기도 이상해 씨반 있네. 파이리 이런 친구들이 없네요.
못 들어옵니다, 저희 집에.
<laughs>
톤에 맞는데 디자인도 예쁜 거를 좀 찾아나가는 과정이 좀 재밌더라고요.
데스크 테리어. 이거 진짜 그래도 너무 좋다. 추천할 만하다. 이런 걸 좀 있을까요?
듀얼 모니터는 제가 중간에 넣었는데 넣으면서 좀 컴퓨터 활용도가 많이 높아졌고 업무에서는 많이 썼었는데 집에서도 쓰니까 좋더라고요.
네.
하나는 이렇게 세로로 해가지고 딱 붙여놓으면은 다용도로 쓰기가 좋더라고요.
밑에 얘는 뭐예요?
얘는 이제 스피커에 연결된 건데, 아, 예, 맞습니다.
우퍼 같은? 네.
그래서 밑에 층간소음 방지할 수 있는 거 좀 깔아놓고 쓰고 있습니다.
아, 스폰지랑 이런 게 있는 게 그 이유구나. 이제 화장실을 찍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 화장실이 두 개인데 출근할 때는 안방에 있는 화장실을 쓰고 퇴근해서 씻을 때는 보통 여기 화장실을 써요.
네.
화장실도 근데 안 쓰다 보면은 그 냄새도 많이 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화장실을 둘 다 쓰기 위함이기도 하고 저기 화장실 좀 밝은 느낌이고 여긴 좀 어두운 느낌이라서 둘 다 활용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그게 기준을 출근, 퇴근으로 나눠진 게 또 이유가 있나요?
출근은 아침에 일어나면 침실에서 자연스럽게 씻고 나가는 루틴이고 퇴근하고 나면은 또 자연스럽게 이게 현관문하고 가까우니까.
네. 이 화장실에서 제가 제일 궁금한 건 사실 원래 이거 이렇게 있었나요?
원래 이렇게 있었고 이 집 단점이 방 사이즈도 좀 작은 편이고 평수 대비 화장실이 진짜 많이 좁아서 이런 벽들 때문에 더 좁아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까만 타일의 화장실이 굉장히 하고 싶어서 했는데 까만 차 같은 경우에는 때타도 금방 티가 나잖아요. 그것처럼 화장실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타일이 까마니까 오히려 오염되고 흰 물때 이런 게 되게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관리가 생각보다 쉽지는 않더라고요.
오. 저런 것들!
네, 그리고 이게 좀 매지 같은 것도 좀 많이 상했는데 이 줄눈 같은 거.
네. 네.
근데 사실 얘가 소모품이라서 주기적으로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벗겨지면 안에 있던 백시멘트가 좀 나오면서 보기가 싫어지는, 그래서 좀 관리가 쉽지 않다.
그럼 이제 이쪽으로 나와주시면은 주방을 좀 먼저 찍어볼까요? 주방이 원래 이 모양이었나요?
요새 보통 대면형 주방이라고 해서 뭐 수전이나 아니면 인덕션 같은 거를 이제 거실 방향으로 많이 빼는데 이 집은 20년 된 구축인데도 원래 이 구조라서 구조를 바꾸면서 하지는 않았어요.
네.
그래서 집을 처음에 살려고 했을 때도 되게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고 만족도가 높습니다. 제가 1인 가구다 보니까 식기세척기까지는 안 샀거든요. 설거지하면서 거실에 TV를 볼 수 있으니까 설거지 시간이 괴롭지 않다.
식기세척기를 뭔가 배제하고 가신 게 또 이유가 있나요?
회사에서 삼시세끼를 다 먹다 보니까 주말만 버티면 되는데 아무리 많이 나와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거든요. 식기세척기가 들어가면은 좀 수납이 또 줄어드니까 저는 설거지하는 게 싫어하지는 않아서 TV 보면서 하면은 금방 하더라고요.
그럼 얘는 설치를 하신 거겠네요. 이거는?
네, 하부장 같은 경우에 인테리어 하면서 어차피 20년대 구축이다 보니까 그냥 다 갈아엎어야 되는 상황이었고, 하부장도 새로 하면서 이제 로봇 청소기 장을 여기 코너에 넣었습니다.
네. 네.
보통 코너는 저쪽에서 활용하기가 어려우니까 코너는 로봇 청소기 장으로 만들었고,
그쵸. 여기가 코너장이니까 잘 안 쓰게 되는 거잖아요.
여기 위치가 좋은 게 얘도 왔다 갔다 하기가 좀 편하고, 물걸레 때문에 물을 비워주고 넣어주고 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한데 바로 옆에 있으니까 이런 것도 정리하기도 좀 편하고.
네. 아, 여기 집 인테리어를 처음 하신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하셨다는 게 진짜 되게 많이 공부하셨나 봐요.
예쁜 집들 되게 많이 찾아봤고 자취남 채널도 많이 유용하게.
아, 영광입니다. 네네. 사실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은 거는 제 생각에는 저기거든요.
아, 네네.
원래 이 구조였나요?
여기는 원래 베란다가 있었는데 저는 이 공간을 좀 활용하고 싶어서 확장을 여기만 했습니다. 이사 올 때. 다른 데는 원래 되어 있었고, 이 공간이 워낙 협소하다 보니까 큰 식탁은 안 들어가서 접이식 식탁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
제가 좀 각 잡고 먹을 수 있는 식사 공간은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 만들었는데 거의 사용 비율이 4.5 대 0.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핸드폰도 있지만 TV를 좀 크게 보고 싶은 느낌도 있어서 혼자 식사하다 보면은 그런 걸 안 틀어놓고 먹으면 스스로 약간 청승맞은 그런 느낌이 들까봐 공간이 협소해서 쉽진 않아요.
왜 안 쓰시게 될까요? 잠시만 앉아주실 수 있나요?
네.
지금 제가 앉아서 느끼니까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 뒤에 창가 있고.
소개팅.
그쵸, 소개팅.
<laughs> 이 공간이 원래는 이렇게 평면이 아니라 제거할 수 없는 단단한 기둥이 있었어가지고 우둘투둘 그런 공간인데, 그러면 솔직히 안 예쁠 것 같아서 이 공간을 다 평탄화를 시키면서 여기가 원래는 들어갔던 공간이니까 여기만 이렇게 좀 남는 공간을 활용한 거예요.
네네. 아, 네. 아, 저렇게.
그래서 이 벽을 앞으로 빼다 보니까 작은 방 들어가는 게이트가 굉장히 넓어졌어요.
네. 아, 여기가!
네. 원래는 벽이 한 이 정도 됐을 거예요. 여기는 전자레인지. 근데 저는 이제 밥을 안 해 먹으니까 밥솥자리 그냥 창고처럼 쓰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잡동사니를 넣어서 쓰고 있고, 여기는 좋아하는 간식거리들 좀 넣어놨는데 제가 이거 요새 제일 좋아하는 건데 팝콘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드시는?
네네.
이쪽으로 이제 넘어가면은 냉장고가 여기 있구나.
아, 네, 맞아요.
냉장고를 왜 여기다가 두셨어요?
원래 냉장고 자리기도 했고 구축이다 보니까 이게 딱 냉장고 자리거든요.
있겠네요. 네.
이거를 바꾸냐 마냐였는데 저는 약간 거실이 깔끔하려면 정신없는 친구들은 작은 공간에 다 몰아넣고 그런 목적으로 이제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에어프라이어 이런 것들은 다 여기 다 넣어서 쓰고 있습니다.
오. 네. 아, 그
얘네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겉에가 이제 깔끔해지니까 가장 깔끔한 디자인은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냉장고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가 친구들이 가장 지독하다고 하는 부분인데
회사 탕비실 같아요. <laughs>
요리를 한다고 하면 딱 그 요리에 필요한 재료들만 제가 쿠팡으로 주문해서 재료 안 남기고 쓰고 남은 재료들은 최대한 빨리 처리하는, 그러니까 재료가 남는 거를 싫어해요.
네.
제가 음료수를 좀 차게 먹는 걸 좋아해서 단 같은 경우에는 항상 냉동실에 얼려놓는 편이고, 수집력을 발휘한 부분이 얼음틀을 <laughs> 종류가 한 6, 7개 되거든요.
<coughs> 네.
상황에 맞게 쓰는 거 좋아합니다. 일단은 얘네들은 하이볼이나 on the rock 같은 거 먹을 때 쓰면 좋은 이 원형 얼음틀이 있고, 얘는 원형인데 조금 각진 거, 그리고 얘는 일반적인 얼음틀 두 개 있고, 얘는 이제 그 긴 얼음틀이라서 생수통에 넣으면 좋은데 그냥 다용도로 쓰면 좋은 얼음이고요.
네. 네네. 아. 네.
잘 자란 얼음 주는 카페 있잖아요. 그런데 쓰는 얼음틀도 있고 파츠 같은 데 넣어도 좋은 그런 얼음입니다.
저건 뭡니까?
제가 굉장히 살이 잘 찌는 체질이라서 방심하는 순간 살이 막 엄청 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얘는 제가 한 번씩 다이어트용으로 끓여놓는, 보통 마녀 수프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제식으로 만든 거예요. 닭가슴살하고 caramelizing 된 양파랑 토마토 같은 거 넣어서 4인분 정도 끓여놓고 하나씩 꺼내 먹는, 보통 이거 먹으면 되게 배불러요.
아.
이거 한 끼만 주말에 먹을 때도 있습니다.
볶음밥이요? 네.
볶음밥은 제가 여러 개 써봤는데 결국 이걸로 정착해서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네.
레몬 같은 거 좀 잘라서 이런 식으로 넣어놓으면은 하이볼 만들 때 넣기도 좋고, 레몬 홍차, 그러니까 목 아플 때 따뜻한 차 먹을 때 하나씩 띄워도 좋고, 이렇게 잘라놓으면 좀 쓸데가 많더라고요.
아, 네. 네.
굉장히 협소한 곳에 많은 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지금은 사용하기가 저는 나름 최적화가 돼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설치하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기사님들이 처음에 얘네들을 먼저 설치를 할 때도 설치 못하겠다라고 하셨는데 여기 아니면 넣을 데 없다고 제가 쫄랐습니다.
네.
순서가 잘 맞았는데 만약에 냉장고가 먼저 들어왔으면은 얘도 못 들어올 뻔했어요. 그래서 다행히 세탁기 먼저 들어오고 냉장고 들어와서, 아니었으면 냉장고를 다시 빼고 얘를 넣고 다시 넣어야 되는.
네. 이제 거실 쪽 볼까요? TV가 엄청 붙어 있네요, 벽에.
이걸 반매립이라고 하는데 틀까지 사이즈를 맞춰서 넣는 걸 완전 매립이라고 하고, 반매립은 이제 틀은 나오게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반매립을 하려면 벽을 빼야 돼요.
네, 네.
벽과 TV 사이에 공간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하면은 좋은 점은 전체적으로 이제 깔끔해 보인다. 저 안에 와이파이 공유기나 플스도 들어있거든요.
네. 아, 저기 아니에요?
네, 사실 이게 기기한테는 되게 안 좋은 환경이거든요. 얘네들이 다 열을 배출을 해야 되는데 기기들끼리 뭉쳐져 있는 상황이라 플스를 위로 올렸어요.
아.
여기까지 올려서 이제 공기를 위로 먹으니까 이제는 그게 해결이 되긴 했어요.
네네. 아, 좀 괜찮아진. 네.
일단은 이게 벽을 뺀다는 것 자체가 공간을 좀 줄이는 거잖아요. 이렇게 함으로써 실제 면적은 줄지만 보기에는 더 넓어 보이는 효과, 그런 부분은 좀 만족하고 있는 것 같고, 오시는 분들도 방을 잘 보진 않고 거실을 많이 보시니까 거실만 봤을 때는 24평 아닌 것 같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요즘 에어컨도 시스템으로 해서 많이 넣으시잖아요. 근데 에어컨은 또 이렇게 꺼내두신 게 또 이유가 있으신가요?
에어컨을 설치를 하려면 층고를 내렸어야 돼요. 예산이 넉넉치 않았던 것도 있고, 예산이 충분했어도 제 눈에는 얘가 있는 게 얘가 내려오는 것보다는 깔끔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에어컨 관련해서 조금 고민을 했던 게, 후회를 했던 게, 저 방이 제가 가장 많이 있는 공간이라고 했는데 저 방에 에어컨이 없어요.
네네.
이 방에 에어컨이 없어서, 근데 되게 덥거든요 여름에. 여기서 에어컨을 틀고 얘가 에어컨 바람을 받아서 이쪽으로 <laughs> 보내주고, 이 선풍기가 마지막으로 넣어주는,
실제로 차가운 바람이 들어갑니까?
예, 훨씬 낫죠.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렇게 높이 있는 선풍기를 쓰시는 게.
사람들이 얘를 옷걸이로 생각을 하고 제가 막 손님 맞이한다고 좀 정신없이 있다 보면은 옷이 막 세네 개 걸려 있어요. 근데 얘는 조명이거든요.
아, 그러네요.
네. 기분에 따라서 좀 조정을 하면은 전혀 다른 모양으로 비출 수 있는 그런 조명이에요.
네. 아, 이제 방으로 가면은 옷방 겸 게스트룸.
제가 옷이 진짜 많지가 않아서 옷 사는 걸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그냥 이 한 통만 있어도 충분하겠더라고요.
네.
얘는 이게 자취 때 쓰던 침대 그대로 넣어가지고 이제 친구들 오면은 여기서 자고.
보통 장이라는 거를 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아, 네네네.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시는 게 또 이유가 있나요?
가장 첫 번째는 예산 문제였고, 장 싸는 게 진짜 많이 비싸고, 근데 이렇게 한 통을 사면 이렇게 많이 안 비싸거든요.
아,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옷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장 이거 하나 더도 충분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겉옷이랑 안에 막 속옷 같은 거 보관하는 장이고, 안 입는 옷이 더 많아요.
이렇게, 아,
그래서 사실 이거 반쪽도 괜찮아요. 저는. 집을 인테리어를 할 때 뭐가 나한테 필요하고 뭐가 불필요한지를 엄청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안방 쪽으로 가기 전에 이게 저는 조금, 아,
아, 예. 여기가 저희 집에서 처음 들어왔을 때 정면으로 마주보는 곳이다 보니까 저는 되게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을 했고, 저희 어머니가 서예를 한 20년 넘게 진짜 열심히 하셨어가지고 여기다 어머니 작품을 넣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거를 좀 받아왔어요.
네,
전체적으로 모던한 톤인데 동양적인 게 뭔가 들어가 있으면 시선이 가잖아요, 아무래도.
맞아요. 네.
그래서 올드한 느낌을 최대한 중화하려고 하다 보니까 벽에 걸려 있으면은 느낌이, 예, 그죠, 그죠.
정적인, 아.
그냥 툭툭 놓은 것처럼.
<laughs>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켜놓는 조명이거든요, 외출을 할 때도. 그래서 약간 이런 조명하고 저걸 소반이라고 하는데, 원래 소반이 나무로 만드는데 얘는 한국의 어떤 좀 작가님이 만드신 거라고 알고 있어요.
아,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동양적인 거를 이어나가면서도 올드한 느낌 만드는 그런 소재를 좀 썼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안방 공간인데 정말 침대 하나 일부러 이렇게 쓰시는 거죠?
아, 예. 공간 자체가 넓지도 않고, 그리고 다른 애들을 다 다른 방으로 빼놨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수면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네. 이불을 이렇게 매일매일 정리하는 게 얼마나 걸립니까?
정리하는 데는 한 3분 정도면 정리를 하는데 당연히 이렇게 안 해놓습니다.
아, 네. 네.
평소에는 다 어질러져 있다가 손님 올 때만 그래도 정리를 해놓고 하는 편입니다.
네.
이거 모달 와플인데 촉감이 너무 좋아서 소파에도 비슷한 걸 사놨고 크기만 다른 똑같은 게 있어요.
얘는 덮고 주무시는 거예요?
보통은 누워서 얘만 덮습니다. 왜냐면 이 안쪽까지 들어가면 나중에 정리하기 너무 힘들어요. <laughs>
<laughs> 이쪽은 뭔가요, 열면은?
베란다인데 커튼을 열면 이렇게 초록빛이 좀 많이 들어와요. 키 큰 나무들이 딱 여기까지 중간 정도까지만 오거든요.
네네.
그래서 답답하지 않으면서도 초록빛이 있어서 열고 있을 때도 있어요.
저기.
날씨 좋을 때는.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가 출근용 화장실.
휴지 걸이가 위치가 굉장히 애매한데 원래는 여기 걸려 있었거든요. 오히려 동선을 방해할 것 같아서 여기를 넣었는데 몸을 돌려야 되는 쓸 때. 그리고 수건걸이도 마땅히 놓을 데가 없더라고요. 보통 길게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길면은 샤워할 때 다 튈 것 같아서 수건걸이도 이렇게 고리형으로 해서 쓰고 있어요.
고리형
제가 보통 화장실을 쓰고 나면 습기를 거의 80, 90% 제거하고 나와요.
다 하시고.
다 문질러서. 그것도 처음에는 좀 귀찮을 수 있는데 하다 보면은 금방 하고 화장실이 금방 건조해지니까 이것도 마를 때까지 켜놓거든요. 화장실 청소 주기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라던가 좀 그런 게 좀 있으실까요?
인테리어를 하면서 제가 영향을 주고 얘는 받는 존재라고 저는 생각을 처음에 했는데 살다 보니까 제가 집에도 영향을 많이 받더라고요. 자취방 살 때는 인테리어 하는 게 되게 사치 같고 그렇겠지만 금액대에 맞는 물품들로 그래도 잘 꾸며놓고 살면은 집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 것도 해봐야 이제 나중에 진짜 원하는 집에 왔을 때 경험적으로 꾸밀 수 있는 그런 능력치도 있는 거니까 자취방 살더라도 그런 습관을 가지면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촬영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